그리고 참고로 청금석 먹기 먹방. 여기 끝인 것 같은데 저는 좀만 더 할 겁니다. 이 청금석이 많은 이유. 요거 다 넣고 이걸 다 꺼내가지고 오늘의 먹방을 해보도록 하죠. 진짜 많이 먹습니다. 이건 음, 이거는 뭐 청금석을 좀 예쁘니까 청금석이 그러니까 제가 청금석 먹방을 할 것입니다. 십 분 후 다시 청금석 먹방. 야, 규모가, 야, 렉이 걸리네. 응? 더 이상 없나? 오호! 야, 몇, 몇 세트지 이거? 한 세트, 한 세트, 두 세트, 세 세트, 네 세트, 다섯 세트. 다섯 세트 반. 야, 이거 다섯 세트면 이거 인챈트 할 때 편하겠는데 이거? 그럼 딱 한 세트만 들고 갑시다. 아, 반납. 호우! 병을 이 정도만 밖에서 깨도록 하죠. 다 깼겠습니다. 다 깨봤자 조금밖에 안 됐고요. 딱 이십. 이십에 반. 다이아몬드 검을 화염. 뭐 이거 아니야? 이거 뭐예요 이거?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어? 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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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절대 하면 안 되는 짓을 해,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막대기를 들고, 아, 막대기 하나 더 필요하네. 그럼 다이아 하나 넣고, 음? 음, 야생이니까 야생답게 도끼를 만들어서 캐보겠습니다. 청금석, 청금석 블록 일곱 개? 이 정도 만들어주고, 어머나, 넣어놓고 가겠습니다. 이거.
나무 좀 캐다 갈까요? 세 개만 꺼내서 둘, 셋. 음, 됐다. 나무가 아니라 수박을 캘까? 수박농장. 어우, 잠깐만. 거의 밤인데 이 정도면? 거의 밤이 다가오고 있어요. 빨리 캐고 도망가겠네요. 어, 무서워. 저는 쫄보입니다. 마크 쫄보. 오! 아우! 어? 철 줬어. 아, 어, 잠깐만. 나 호박머리 있을 건데? 여기 있다. 야, 여기 있다. 됐다. 그리고 뭐 만들 수 있을까요, 또? 저 추천에 따르면 이 그릇, 발판, 다락문, 막대기, 전나무 발판, 작업대, 상자? 음, 레버는 어떻게 만들지? 침대, 계단도 하나 만들 수 있고, 여덟 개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 만들어서 넣고요. 어, 뭘 넣어요? 아니에요. 랜턴이 있으면 좋은 점이, 음, 음. 아, 뜨거! 아, 아, 뜨거! 아, 졸려. 아, 지금부터 전 부금을 넣을 것입니다. 제가 어제 보낸 영상 중에서 부금이 있거든요. 부금을 넣을 건데, 여러분, 자, 저 여기 영상에 좋아요가 네, 네 개 정도 있으면은 이 도, 다이아 도끼와 다이아검을 태우겠습니다. 뭐 맨날 네 개니까. 안녕히 가세요. 아, 진짜 버리. 안녕히 가세요. 나가세요. 아, 뜨거! 에, 에, 에.
오, 뭐야? 불타는 인간이야. 오야. 어, 불편해, 갑옷. 벗어야지. 응? 갑옷을 벗고 다시 입고. 뭐하는 짓거리지? 두 개로 다시 새로운, 제가 검이 좋거든요. 그래서 새로운 검을 만들어서 마크 초보 유저 모를 텐데 이 골드, 이 unbelievable한 이